마스크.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자 최고의 방역은 마스크 착용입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 조금만 더 힘 모아 더 모아 안전해지는 그날까지 마스크 착용 함께 해주세요. 코로나19 힘 모아 더 모아 함께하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바람을 타고 번진 불씨는 산 이곳저곳을 옮겨다니며 산림을
이틀째 산불이 계속되면서 진화 작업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우리는 매일 달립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매일 상처가 남습니다. 산불 시작되면 늦습니다. 3초만 더 생각하세요. 당신의 3초가 숲의 100년을 지킵니다.
당신의 약, 어떻게 관리되고 있나요? 이렇게 다양한 약들을 섞어 복용해도 괜찮을까요? 대한민국은 너무 많은 약을 먹고 있습니다. 여러 종류의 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전문가의 관리가 필요합니다. 중복 처방은 없는지, 약물 보관법은 적절한지 함께 체크해보세요. 건강을 해치는 약이 아니라 지키는 약이 될 수 있도록 당신의 약, 전문가와 함께 관리하세요.
데이터 바우처 뉴스! 데이터 바우처 지원을 활용하고 있는 중소 소상공인들이 늘어나 주목받고 있습니다. 마치 반지를 착용한 듯한 화면이 나오는 가상 착용 서비스, 울음소리 패턴에 따라 아이의 상태를 알려주는 어플도 등장했습니다. 데이터 바우처 사업으로 이런 서비스들이 탄생할 수 있었는데요.
소규모 사업장에서는 진행하기 어려웠던 부분들요. 데이터 바우처 덕분에 더욱 다양하게
데이터 바우처가 우리의 더 나은 삶을 만듭니다. 데이터 바우처.
야, 건물 죽이네. 얼마나 모아야 건물 투자할 수 있을까? 건물 투자? 깨키야 커피값이지.
소액으로 쉽게 지금 바로 건물에 투자하세요. 처음 만나는 건물 재테크 카사.
사람을 위한 더 피플 라이프, 여러분 덕분입니다. 앞으로 더 든든한 더 피플 라이프가 되겠습니다.
더 피플 라이프,
70년 동안 지켜온 고려은단의 원칙. 좋은 원료가 좋은 제품을 만듭니다. 원료까지 생각한다면 고려은단.
에몬스가 자연을 만나면, 미래를 만나면, 에몬스가 기술을 만나면 당신의 생활이 바뀝니다. 생활을 바꾸는 만남, 표정 있는 가구 에몬스.
유심 하나만 바꾸면 통신비가 전부 다 47,100원에?
된다고 해주게. 알뜰폰 하나로 인터넷도 알뜰, TV까지 알뜰. 스카이라이프 알뜰 결합. 다들 알뜰 살림하세요. 다들 KT 스카이라이프.
생일 축하. 미소가 예쁜 엄마 아빠의 소중한 딸 새롬이. 하지만 새롬이는 태어나면서부터 몸속 종양과 힘겹게 싸우고 있습니다. 종양으로 굽은 척추와 다리 수술만 이미 수차례. 여전히 남아있는 검사와 수술을 새롬이는 버텨내야만 합니다.
지금은 이제 가면 갈수록 뭐 수술 얘기만 하면 무서워요. 우는 거예요, 얘가. 매번 볼 때마다 힘들죠. 걱정되고.
온 힘을 다해 겨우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 엄마는 언젠가 아이와 나란히 손을 잡고 걷기를 바라봅니다. 새롬이가 힘든 수술 과정을 포기하지 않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세요. 매월 2만 원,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아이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월드비전으로 전화해 주세요.
당신의 삶이 주도권을 만나면 부족했던 임대주택이 풍족하게 늘어나고
우리 집이다!
우리 이제 집 걱정 안 해도 되네.
오래된 노후주택이 오래오래 살고 싶은 집으로 변하고
우리 이 집에서 평생 행복해야지.
먼 얘기 같던 신혼집 마련이 가까운 얘기가 되는 것.
여기 우리 신혼집 맞아?
고민은 들어주고 걱정은 덜어주고 주택과 도시에서 행복할 권리, 주도권을 위해 언제나 당신 곁에 있겠습니다.
주택도시기금.
누군가 외로울 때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착한 국밥 한 그릇. 누군가 혼자일 때 동반자가 되어줄 착한 운동화 한 켤레. 누군가 지쳤을 때 기운나게 해주는 착한 과일 한 봉지. 어려운 이웃 가까이에서 착한 마음을 나눕니다.
나누는 기쁨이 파는 즐거움보다 커지는 착한 가게 착한 나눔. 나눔으로 희망을 이어주세요. 사랑의 열매.
옥계면 산불, 태풍 미탁, 그리고 코로나19. 강릉은 이겨냈고 또 이겨낼 것입니다. 우리는 제일 먼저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위기를 함께한 하나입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하면 코로나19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힘 모아 더 모아.
올 한해 잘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식사하시죠. 다음에 다 같이 연습하자.
다음에 졸업여행 꼭 가자.
다음에 맛있는 거 엄마가 만들어줄게.
다음에 놀이공원 가요. 아빠!
다음에 놀러 갈게요, 할머니. 다음에 제대로 파티하자. 생일 축하해.
다음에 만나자.
다음에 할미 집에.
다음에 회식하시죠.
다음이라는 말에는 서로를 배려하는, 건강을 걱정하는, 함께 극복하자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다음이 마음입니다.
살아있는 뉴스,
깨어있는 방송 YTN 채널 24.
YTN.